네, 오늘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대는 이 위대한 사실을 성도들에게 일깨워 주시오. 그리고 무가치한 일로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하게 명령하시오. 이것은 유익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망하게 합니다. 그대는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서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시오. 그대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헛된 말을 피하시오. 이런 것을 일삼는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갑니다. 그들의 말은 암처럼 퍼져나갈 것입니다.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진리를 떠났습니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고 말하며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터전은 굳게 서 있고 그 위에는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자기에게 속한 사람들을 아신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악에서 떠나라. 아멘. 사도 바울이 엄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전하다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박해를 당할 수 있지만 그것이 잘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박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고난은 하나님이 주신 바른 길, 이 땅 가운데서는 어쩔 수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많은 생명을 살렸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많은 자들이 축복에 들어서게 하는 일을 하기 위해선 하나님이 주신 축복 물론 있지만 박해와 고난을 동시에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계시고 천국에 우리를 위한 자리를 예비하러 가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곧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 곁에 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쓸데없는 말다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말릴 뿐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데 힘쓰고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 부끄러워할 필요 없이 나아가면 됩니다.
오히려 그 사람하고 하나님을 방해하는 자들, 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지만 자기의, 자기의 만족, 자기의 자랑을 위해서 말하는 사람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고 점점 하나님을 멀어져 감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 자신의 틀린 말, 자기 자신이 자랑했던 말, 그 말 한마디를 지키기 위하여 점점 하나님을 멀어져 감에도 같이 믿는 사람끼리 싸움을 일으키고 그 싸움에서 자기가 승자가 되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의 말은 많은 공동체를 파괴하는 암처럼 공동체 속에서 퍼져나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사도 바울이 얼마나 심각했으면 그 이름을 그 몇 명 되지도 않는 사람들 중에, 그 얼마 되지도 않는 사람들 중에 이름을 기록해서 남겼겠습니까? 그들은 이미 진리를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기본적인 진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마지막 날 부활해서 천국에 간다는 이 사실마저도 자기들 마음대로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내 자랑이 나타나기 시작하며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길 원하기 시작한다면 내 한 말, 한마디 한 말을 지기 싫어서 자꾸 말을 덧붙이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지나가지도 못하는 가운데 더 큰 죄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무엇이 잘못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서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성경에 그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든 그들이 자기 말을 지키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말을 해서 공동체가 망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잘못된 사람들이 공동체에 더 많아지고, 그래서 제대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그곳에서 제대로 된 신앙을 갖지 어려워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십구 절 하나님의 터전은 굳게 서 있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세요. 하나님의 진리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공동체가 흔들릴지 모르고 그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무너질지 몰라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진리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과 지옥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 눈앞에 잠깐 보이는 것이 믿는 자들이 박해를 당하고 순교를 당하고 처참하게 죽임을 당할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자기에게 속한 사람들을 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 악에서 떠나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굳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과 맞서 싸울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맞서 싸우는 것보다 맞서 싸우는 건 오히려 마귀의 궤계에 넘어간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악에게 속한 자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알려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더 급한 일이지 싸워서 이기는 게 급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싸워서 이겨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그 사람들의, 그 사람들은 일부러 우리가 싸우길 원하는 거예요. 마귀는 일부러 싸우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 다 신뢰하지 못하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굳이 이 길을 따라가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을 피하라고 되어 있어요. 굳이 거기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악한 사단 마귀가 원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싸워야 될 대상으로 보면 안 되고 오히려 그들 곁에 붙어 있으려면 이유는 하나예요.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불쌍히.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떠드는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겨서 같이 붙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면 굳이 시간과 에너지와 모든 물질과 모든 걸 낭비하면서 그들 곁에 붙어 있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더 많이 무너뜨릴 뿐이에요. 우리 기독교가 신천지와 어머니 교회와 막 붙어서 싸우면 세상 사람들은 똑같이 봐요. 지들끼리 싸운다고. 전혀 득이 되지 않습니다. 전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것이 악한 사단 마귀가 노리는 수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들과 같이 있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들과 붙어서 싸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예전에 전도를 하는데 이단들이 자리를, 전도하고 있는 자리를 찾아와서 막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들은 자꾸 싸우려고 들어요. 자꾸 싸우려고 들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말 섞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같이 계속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전도를 하면 시간이 조금 지나면 한 이삼십 분 지나면 그 사람들 자리를 피합니다. 근데 니네가 뭔데 여기서 전도를 하냐고 싸우면 사람들이 보기에 믿는 사람끼리 싸운다고 손가락질 받을 것밖에 없어요. 세상 사람들도 신천지와 어머니 하나님을 다 알아요. 근데 굳이 거기서 우리가 그들과 얼굴을 붉히며 싸울 이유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자리를 내줄 필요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 전도의 자리에 있는 우리를 와서 자꾸 말을 걸고 시비를 걸어요. 그러나 대꾸할 가치가 없습니다. 그저 묵묵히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면 이십, 삼십 분 있다 그냥 떠나요. 이십, 삼십 분 동안 엄청 귀찮게 굽니다. 엄청 시비를 걸어요. 그러나 굳이 맞대응할 필요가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자꾸 자기의 말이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자기가 무슨 말을 하지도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떠드는 사람들에게 붙어가지고 싸울 이유가 없어요. 이게 맞았네 저게 맞았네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어진 일, 내게 확증된 일, 그것을 열심히 감당하면 됩니다. 연약한 자들에게, 내가 돌봐야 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들에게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을 쏟기에도 바쁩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에게 속한 자들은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굳이 악의 도발에 넘어가 그들과 붙어서 싸울 이유가 없어요. 우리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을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보라고 맡겨주신 영혼들을 돌보는데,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데 사용하기에도 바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내 자존심 때문에, 내 자랑 때문에 한마디가 두마디 되고 두마디가 네마디 되고 네마디가 여덟 마디가 되어질 때, 아, 뭔가 잘못됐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갑자기 말이 많아지면 뭔가 잘못됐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느 순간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서 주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 가시면 안 돼요. 말이 자꾸 많아진다는 건 자꾸 자랑한다는 얘기예요. 그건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내 말을 지키기 위해서 자꾸 말이 많아지는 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게 주신 것들, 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내 시간과 에너지를 엉뚱한 데 쏟지 않으시는, 여러분의 자존심을 세우는데, 여러분의 위신을 세우는데 사용하지 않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주께서는 주께 속한 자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굳이 아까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를, 내게 주신 축복을 연약한 자를 돌보는 데 사용하기 위하여 그곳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줄 아는 저희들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악한 사단 마귀는 우리가 싸우기를 원하고 이게 맞네 저게 맞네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내 스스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하여 거짓된 길로 들어서는 일들을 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굳이 그곳에 가서 싸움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언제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 시간과 에너지와 마음을 쏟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늘 언제 그곳에나 그곳에 마음이 있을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